안녕하세요. 지혜의 등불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떤 말을 가장 많이 하셨나요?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셨나요? 아니면 무심코 내뱉은 말로 누군가의 마음을 아프게 하진 않으셨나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입으로 지은 업은 칼보다 날카로워 사람의 마음을 깊이 상하게 하며 또 입으로 지은 덕은 향기로운 꽃처럼 오래도록 복을 남긴다. 사람의 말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말의 씨앗은 우리의 운명 속에 고요히 심겨져 언젠가 반드시 열매를 맺고 돌아옵니다. 말이 곧 업이 되는 이유. 불교에서는 세 가지 업을 이야기합니다. 몸으로 짓는 업, 말로 짓는 업, 그리고 마음으로 짓는 업. 그중 말로 짓는 업, 구업은 가장 가볍게 보이지만 사실 가장 빠르게 복도 불행도 불러옵니다. 왜일까요? 말은 실수처럼 쉽게 흘러나오지만 그 말이 남긴 흔적은 상대의 마음뿐 아니라 우리 자신의 복덕을 만들어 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 수백 번 말합니다. 감사, 칭찬, 위로, 다짐. 하지만 그 안에는 비난, 원망, 험담, 조소도 함께 섞여 있죠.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쌓여 나라는 사람의 업장이 되고 복이 되고 미래가 됩니다. 말은 복의 씨앗이 된다. 부처님께서는 온화한 말은 꿀보다 달다고 하셨습니다. 그 한마디가 사람을 살리고 그 한마디가 스스로를 지킵니다. 어떤 이는 절에 와서 백일 기도를 드립니다. 천배, 만배를 올리며 복을 빌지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온 마음으로 진실한 말을 하고 타인을 해치지 않는 말을 매일 실천하는 자는 그 자체로 공양이요 참된 기도다. 복은 절 안에서만 쌓이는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 내가 뿌리는 말 속에 이미 깃들어 있다는 것입니다. 현대인을 위한 실천. 지금 우리 시대는 말이 넘쳐나는 시대입니다. 댓글, 채팅, 에스엔에스. 너무 쉽게 말하고 너무 빨리 상처받고 있습니다. 이럴수록 우리는 말의 무게를 다시 되새겨야 합니다. 내가 매일 쓰는 말이 나를 어디로 이끌고 있는지, 복을 짓는 말인지, 업을 쌓는 말인지 잠시 멈추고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우리가 복을 짓는 말 습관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 부처님의 가르침과 함께 구체적인 다섯 가지 말 습관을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조금은 느리게, 그러나 꾸준히 말의 습관을 바꿔간다면 어느 순간 삶이 한결 가볍고 부드러워졌음을 느끼시게 될 겁니다. 말은 입에서 나와 귀로 전해지고 마음에 닿아 우리의 인생을 바꾸는 씨앗이 됩니다.
이제 복을 짓는 그 한마디를 시작해 보시겠습니까? 다음 편부터는 복을 짓는 다섯 가지 말습관을 하나씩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감사의 말을 자주 하는 사람은 이미 복을 짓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몇 번이나 하셨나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밥을 먹을 때, 누군가가 나에게 조용히 마음을 내어주었을 때, 우리는 그 순간마다 감사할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요? 바쁘고 지친 일상 속에서 감사의 말은 점점 줄어들고 불만과 비교의 말이 대신 자리를 채우곤 합니다. 감사의 말은 마음의 빛을 켜는 언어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감사를 아는 마음은 복을 부르는 그릇이 된다. 우리가 자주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면 그 말은 곧 마음의 향기가 되어 복이 머무는 자리를 만들게 됩니다. 감사의 말은 듣는 이에게도 따뜻하지만 사실은 말하는 이의 업장을 맑히는 말이기도 합니다. 업장을 씻는 말 한마디 고맙습니다. 옛날 인도 바라나시 근처에 한 부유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었지만 마음은 늘 불만으로 가득했지요. 어느 날 그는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왜 저는 가진 것이 많아도 불행하고 가난한 이들은 감사하며 더 복을 받는 것입니까? 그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너는 가진 것만 보고 베푼 것을 잊고 받은 것을 당연히 여긴다. 복은 가진 것에 감사할 줄 아는 마음에서 자라난다. 그 사람은 이 말씀에 크게 깨닫고 그날부터 하루에 열 번 이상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라는 말을 실천하며 살았고 몇 년 뒤 그의 얼굴은 밝게 빛났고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도 존경받는 어른이 되었습니다. 감사는 반복할수록 더 깊어진다. 감사의 말은 한 번만 한다고 효험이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꾸준히 의식적으로 반복해야 마음의 습관으로 자리 잡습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 오늘도 숨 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식사할 때 이 음식이 내 앞에 놓이기까지 수고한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잠들기 전 오늘 하루 나를 아껴준 사람들에게 감사합니다. 이렇게 일상의 작은 순간에 감사를 담기 시작하면 그 말은 우리의 삶의 파동을 바꾸는 언어가 됩니다. 감사의 언어는 복을 끌어당긴다. 감사의 말을 자주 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좋은 점을 볼 줄 아는 사람입니다. 불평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과 감사를 입에 담고 사는 사람은 같은 하루를 살아도 그 삶의 질이 전혀 다릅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감사 일기를 쓰는 사람은 우울증이나 불안감이 현저히 줄고 면역력까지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불교에서도 수행의 시작은 감사의 마음을 갖는 것이라 말합니다. 복을 짓는 가장 첫걸음은 바로 그 한마디, 감사합니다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하루에 세 번 감사의 말을 소리내어 실천해 보세요. 숨 쉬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이 음식을 먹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나를 이해해준 당신에게 감사합니다. 이런 말들이 쌓이면 언제부턴가 복이 나를 향해 걸어오고 있음을 느끼시게 될 겁니다. 감사는 마음의 자물쇠를 여는 열쇠입니다. 그 열쇠를 쥔 자만이 삶의 문을 열고 복의 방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입술에서 나오는 한마디가 복이 되어 되돌아오기를 마음 깊이 기도합니다. 남을 높이고 칭찬하는 말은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 여러분, 말 한마디에 천냥 빚을 갚는다는 속담 잘 아시지요? 그 말이 가진 힘, 그 중에서도 칭찬이 가진 힘은 생각보다 더 놀랍고도 깊습니다. 한 마디 칭찬은 상대의 마음을 꽃처럼 피우고 내 마음엔 복의 씨앗을 심어줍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칭찬의 힘. 어느 날 부처님 곁에 한 제자가 찾아와 이렇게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말수가 적고 칭찬을 잘 못합니다. 그저 묵묵히 수행만 하려 합니다. 그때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침묵은 수행의 도구이고 칭찬은 자비의 표현이다. 다른 이의 선한 점을 말하는 이는 그 마음에 꽃을 피우게 하고 그 꽃향기 속에 자신도 복을 얻게 된다. 칭찬은 단순한 아부가 아닙니다. 상대가 지닌 선한 씨앗을 알아보고 그 씨앗에 햇빛을 비춰주는 일입니다. 어느 유튜브 인터뷰에서 들은 실화입니다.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서울의 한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매일 지친 얼굴로 근무하던 그 청년. 어느 날 중년의 한 고객이 와서 계산을 마친 뒤 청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 아주 친절하게 응대하네요. 말도 예쁘게 하고 보기 좋습니다. 그 말은 단 몇 초에 불과했지만 그 청년은 그날 이후 눈빛이 달라졌고 그 칭찬을 계기로 점장을 달고 싶다며 정규직으로 일하게 되고 지금은 진짜로 점장이 되었다고 합니다. 단 한마디의 진심 어린 칭찬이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어 놓은 것입니다. 우리는 자주 말합니다. 칭찬하면 버릇 나빠질까봐, 괜히 질투받을까봐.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칭찬을 아끼는 사람은 자신의 복도 함께 감추는 이다. 남의 좋은 점을 보지 못하는 마음에는 탐진치의 독이 자리 잡기 쉽습니다. 그러니 마음이 탁해지고 복도 멀어지게 됩니다. 칭찬하는 말은 상대에게는 격려가 되고 자신에게는 자비심과 긍정의 언어 습관을 길러줍니다. 당신의 그 따뜻한 말투가 참 좋습니다. 항상 성실하신 모습, 배울 점이 많습니다. 그 웃음 덕분에 제 하루가 환해졌습니다. 이런 말 한마디를 통해 상대는 나를 신뢰하고 나의 말은 덕이 담긴 복의 말로 기억됩니다. 오늘 하루에 단 세 사람에게 진심 어린 칭찬을 건네보세요. 가식이 아닌 진심으로. 가족에게 요즘 고생 많지? 참 대단해. 동료에게 당신 덕분에 일하기 편해요. 자신에게도 오늘도 잘 버텨줘서 고맙다. 이런 칭찬은 남에게도 그리고 나 자신에게도 복을 짓는 언어입니다. 칭찬하는 말은 하늘에 올리는 기도와 같고 그 말은 언젠가 복이 되어 나에게 내려옵니다. 오늘도 누군가를 밝히는 한마디, 그 칭찬의 언어로 당신의 복이 자라나기를. 타지 않는 말이 복을 짓는다. 여러분, 살다 보면 우리가 가장 쉽게 내뱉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이 고생을 누구 때문에 하는 줄 알아? 다 그 사람이 잘못해서 이렇게 된 거야. 이처럼 탓하는 말은 마치 입에서 불씨처럼 튀어나와 나도 태우고 상대도 태워버리는 불길한 말이 되곤 합니다. 원망의 말은 고통을 되풀이한다. 어느 날 부처님께 한 수행자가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왜 이렇게 마음이 자주 불편합니까? 화를 참으려 해도 자꾸 다른 사람 탓만 떠오릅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이를 탓하면 마음이 늘 흔들리고 자신을 탓하면 마음이 무너진다. 그러나 탓하지 않는 자는 그 마음이 맑고 복이 따른다. 즉, 탓하지 않는 마음이 복의 첫걸음이라는 뜻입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나이 든 노모를 모시고 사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형편은 넉넉지 않았고 어머니는 자주 불평을 했지요. 너는 왜 아직 장가도 못 갔냐? 돈은 언제 벌 거냐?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아들은 속으로 늘 어머니를 원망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사는 건 어머니 때문이야. 이 말이 가슴에 늘 맴돌았지요. 그러다 어느 날 우연히 법회에 참석해 스님의 이런 말씀을 듣게 됩니다. 부모의 말이 가시처럼 느껴진다면 그 가시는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의 아픔이 반응하는 것이다. 그 말에 눈물이 핑 돌았다고 합니다. 자신이 어머니를 탓하면서 정작 자신을 더 괴롭히고 있었다는 걸 그제야 깨달았던 거죠. 그날 이후 아들은 어머니의 말을 흘려듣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도 탓하지 않기로 결심합니다. 지금까지 잘 버틴 것도 나니까, 지금부터 잘 해볼 수 있는 것도 나니까. 이후 그의 삶은 점점 편안해지고 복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탓하는 말은 불운을 부르고 탓하지 않는 말은 복을 부릅니다. 탓하는 말은 에너지를 소모시키고 자신을 희생자처럼 만들며 복의 문을 닫아버립니다.
반면 괜찮아, 지금은 이럴 수도 있어. 그 사람도 사정이 있었겠지. 이 일에서 내가 배울 건 뭘까? 이런 말의 방향을 바꾸는 연습은 자기 인생의 주인으로 돌아오는 복된 말습관이 됩니다. 하루에 한 번 마음속에 올라오는 탓하고 싶은 말을 바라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 말을 꾹 참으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저 그 말을 말로 꺼내기 전에 조용히 이렇게 말해보는 겁니다. 지금 이 말이 복이 될까? 아니면 또 하나의 원망이 될까? 이 한마디 자문이 당신의 하루를 복되게 바꿔놓을 것입니다. 탓하지 않는 말은 누군가를 위해 하는 말이 아닙니다. 그건 바로 나 자신을 구하는 말입니다. 오늘도 복을 짓는 말을 선택하며 지혜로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복을 부르는 마지막 말 습관, 축복하는 말. 여러분, 우리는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말을 주고받습니다. 그중 어떤 말은 사람을 웃게 하고 또 어떤 말은 마음을 다치게 하죠. 그런데요, 그 수많은 말들 중에서 복을 가장 많이 불러들이는 말이 있다면 그건 바로 축복하는 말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말은 마음의 거울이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말을 하는 이는 복을 지어 나누고 나쁜 말을 하는 이는 악을 지어 번민을 남긴다. 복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짓는 말 안에 머문다. 우리가 남에게 건넨 말이 결국 돌아와 내 운명을 만든다는 것이지요. 한 보살님이 들려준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매일 아침 시장에서 장을 보며 한 채소 가게 아주머니를 지나칩니다. 그 아주머니는 만나는 사람마다 이렇게 인사했답니다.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요. 복 많이 받으세요. 심지어 물건을 안 사는 사람에게도 환하게 웃으며 인사했죠. 보살님은 어느 날 그 아주머니께 물었습니다. 사람들한테 그렇게 인사하면 손해보진 않으세요? 그 아주머니는 웃으며 이렇게 말했대요. 저는요, 복을 빌어주는 게 제 장사예요. 복을 빌면 제 마음도 복으로 가득해져요. 그 말이 어찌나 따뜻하고 감동이었는지 그날부터 보살님도 길에서 마주치는 사람들에게 속으로 좋은 일 생기시길이라고 기도하게 되었답니다. 축복의 말은 나의 복을 크게 한다. 우리는 종종 누군가 잘 되면 질투가 먼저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쟤는 뭐가 그렇게 잘 되지? 나는 왜 저만 못할까? 하지만 그때 질투를 축복으로 바꾸는 연습을 해보면 어떨까요? 와, 저 사람 진짜 멋지다. 나도 좋은 날이 올 거야. 저 사람처럼 기쁘게 살자. 이렇게 말하는 순간 마음에서 일어나는 진동이 다릅니다. 그 진동이 곧 내 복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는 것이죠. 오늘의 실천 한 사람에게 축복의 말을 전해보세요. 오늘 하루 단 한 사람에게라도 좋습니다. 힘내세요. 당신 덕분에 따뜻했어요. 행복하세요. 이 짧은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의 하루를 밝히고 당신의 삶의 복을 더해줍니다. 말은 공기처럼 가볍지만 그 뜻은 땅처럼 무겁고 하늘처럼 넓습니다. 이제까지 우리가 나눈 다섯 가지 복을 짓는 말 습관을 떠올려 보세요. 일. 감사의 말. 이. 긍정의 말. 삼. 배려의 말. 사. 탓하지 않는 말. 오. 축복하는 말. 이 말들 하나하나가 당신의 삶을 조용히 변화시키고 복의 씨앗이 되어 결국은 당신 앞에 꽃처럼 피어날 것입니다. 지혜의 등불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작은 말 속에 깃든 큰 복의 씨앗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 한마디 축복을 건네보세요. 그 말이 언젠가 가장 큰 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